안녕하세요, 라쥬리나입니다. 자, 두피 관리부터 진행을 할게요. 자, 스킨 V의 앞에 캡을 끼우시면 돼요. 이게 지금 두피에 쓰는 캡이거든요. 이렇게 빛처럼 생긴 거 보이시죠? 이 캡이 특허를 받은 이유는 여기서 나오는 엘이디의 그 빛이 얘로 같이 투과가 되기 때문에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거예요. 투과가 되지 않으면은 엘이디의 효과를 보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꽂으시고, 자, 두피를 하시기 전에 갖고 계신, 어, 탈모 관리라던가 어떤 부위적인 그런 관리를 하실 때에는 아무래도 두피에 관련된 토닉을 발라주시면 좋아요. 제가 진행했던 이런 토닉도 있고, 이거는 피원피 토닉도 있고, 정말 내가 탈모에 정말, 어, 고민이다 그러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피원피 토닉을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필요한 부위에 먼저 토닉을 이렇게 라인을 두시고 뿌려주세요. 자, 이렇게 저는 지금 한번 대충 이렇게 뿌려봐 주-, 드리는데, 정말 고민이신 분들은 부위를 잘 나눠서 잘 뿌려주시고, 그리고 여기 전원을 켜시고, 이 두피 관리 라인이 뭐냐면 여기에 S예요. 네 번째 거. 그 모드를 설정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전원을 켜시고, 자, 모드를 하나, 둘, 셋, 넷. 어, 넘어갔다. 다시. S. 자, 이렇게 S로, S로 하시고, 강도는, 자, 진동 소리 들리시나요? 진동의 강도는 up down으로 조절하시면 돼요. 저는 두피니까 최대로 올린 상태에서 할 거거든요. 자, 저는 머리가 기니까 제가 머리를 풀르고, 자, 일단은 꽂으신 상태에서 머리를 좀 빗어주세요. 머리가 짧으신 분이 아마 더 편하실 건데, 저같이 머리가 기신 분들도 전체적으로, 자, 여기 헤어라인부터 여기 목 뒤에 있는 헤어라인까지 전체적으로 빗어주시고, 자, 거의 대부분 탈모 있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있는 부분이 이 중앙 부위거든요. 중앙 부위에 토닉을 발라놨잖아요. 토닉 뿌린 데에다가 엘이디 그 이 진동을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뜨끈한 느낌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품을 흡수시켜 주는 거죠. 자, 이렇게 눌러서 흡수시켜 주시고, 자, 이렇게 한 일, 이 분 정도 하시고, 그리고 이제 마사지를 해줄 건데요. 이렇게 헤어라인부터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문질러 주시는 거예요. 헤어라인부터. 엄청 시원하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헤어라인 했어요. 그럼 이제 한, 어, 일, 일, 이 센티미터 뒤로 가는 거죠. 여기 귀 옆에 이 측두근 이쪽을 풀어주시면 시원하기도 하고 얼굴 리프팅에도 상당히 효과가 좋거든요. 자, 한 일, 이 센티미터 뒤로 갔으면 또 그 다음에 일, 이 센티미터 더 뒤로 가는 거죠. 약간, 어, 시원하기도 하고 약간 뜨끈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 약간 좀 살짝 아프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이 목 뒤에 보면은 가운데 보면 쏙 들어가 있는 데 있거든요. 그 부분도 꾹 눌러서 헤어라인 끝에까지 다 일, 일, 이 센티미터씩 계속 뒤로 가면서 그 부분까지 이 머리 여기 이렇게 끝에 있는 헤어라인 끝에까지 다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마사지 했으면 그 다음에는 또 마무리로 전체적으로 빗어주세요. 마무리로. 너무 시원해. 두피를 풀어주면 이마 주름도 상당히 좋아지고요. 눈도 커져요. 눈도. 자, 이마 주름이 신경이 많이 쓰이시는 분들은 여기 헤어라인을 많이 해주세요. 문질렀다가 뒤로, 문질렀다가 뒤로, 문질렀다가 뒤로, 문질렀다가 뒤로, 문질렀다가 뒤로 전체적으로 빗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지금 제가 토닉을 그 이렇게 필요한 부분에 뿌린 후에 마사지, 자, 요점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토닉을 라인을 줘서 토닉을 뿌려준 후에 전원을 켜시고 강도 조절하시고, 그리고 일단은 토닉 있는 데에 이렇게 제품 흡수를 먼저 조금 시켜주시고 전체적으로 빗어주시고, 이렇게 빗으면서 또 이 토닉이 좀 전체적으로 또 흡수가 또 좀 되겠죠. 그리고 헤어라인부터 문지르면서 마사지, 일, 이 센티미터 또 뒤로 가서 마사지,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뒤에 있는 헤어라인까지 다 마사지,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빗어주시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두피 관리 하시면 돼요. 이거는 두피 헤어 캡이고요. 헤어 캡을 끼고 하시면 훨씬 더 하시기 좋으시고, 어, 머리에 숱이 저는 좀 많은 편인데 없는 분이 이 헤어캡을 하실 경우는 살짝 아프실 수도 있으니까 처음 하실 경우에는 진동의 강도를 조금 낮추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피 관리 스킨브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